이러나 저러나 저는 뭐 어딜 참고하진 않았고, 그래서 어딘가 어설픈 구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와, 아름다움 그 자체다. 아름다움 그 자체. 하나 정도는 뺄까? 아니, 요걸 키우려면은 요거를 남겨야 돼요. 오케이. 그니까요. 그리고 제가 후공이잖아요. 그니까 후공이기 때문에 이번 턴에 얘가 나가서 얘로 약간 힘 실어 갈 수 있어요. 다음 턴을.
나는 돼지와 함께하지요.
이게 일시 획득이 아니라 영구 획득이라서. 자, 쉔까지 나왔는데, 자, 그리고 그렇다고 굳이 지금, 그러니까 제가 그 뭐라 그러더라? 템포 덱이라고 부르던가요? 하스를 잘 안 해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어그로 덱이라 부르는, 아, weenie deck? Weenie deck 마냥 무슨 엄청 빠르게 명치 때리는 그런 덱은 아니니까, 저도 약간은 피오라 믿고 장기전 보는 덱이니까 일단 쉔 키우면서 굳이 미리 피를 막 깎으려고 하진 않을게요. 일단 얘네들 좀 키우고, 다음 턴에 근데 나갈 만한 애가 3코니까 다음 턴에 나갈 만한 애가 일단 요걸로 갑시다.
단팥빵은 감각을 날카롭게 한다니까.
다음 턴에 얘를 써야 할 상황이 올 수 있으니까 마나를 지금 최대한 킵해요. 이게 마나가 남으면은 3마나까지 저장이 되니까. 오케이, 저렇게 나왔네. 이러면 패스해야지. 이 친구 저건가 보다. 그 독버섯 타는 앤가 봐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럴 줄 알았으면 오히려 좀 달리는 게 나았겠다. 오히려 달리는 게 나을 뻔했어요. 괜찮아. 저는 좀 장기적으로 볼 수 있으니까. 장기적으로 봅시다. 저는 지금 중요한 거는 저거예요. 누구야, 걔.
시작해볼까?
걔를 찾아야 돼. 아, 이거 응수 플러스 3. 아군 하나에게 플러스 3. 이거는 제가 함정 한번 파보겠습니다. 뭐냐면 브라움이 지금 공격이잖아요, 얘가? 얘가 얘 없애고 싶을 거예요. 쉴드 때문에 거슬려가지고 얘 끌고 공격 걸면은, 이거 걸면 공격력 플러스 3인데 얘 효과 때문에 플러스 2가 더 붙어요. 그럼 공격력 플러스 5니까 6이죠? 브라움 죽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마나 킵해서 한번 함정 걸어볼게요. 과연 걸릴까? 때리고 싶을 텐데.
아, 근데 브라움이 어차피 지금 <laughs> 공격력이 없어서 날 못 죽이긴 하네. 근데 어쨌든 얘가 맞고는 싶을 거예요. 맞고는 싶을 겁니다. 어쨌든 피해를 쌓긴 해야 되니까. 공격을 안 들어오진 않을 거예요. 그냥 패스. 황당한, 굉장한 뭐라 해야 돼? 굉장한 자제력인데? 어허, 요거는 센 넣고 공격 들어가 봅시다.
황혼의 눈은 모든 걸 꿰뚫어.
아, 브라움 얼굴이요? 그러게 말입니다. 브라움이 이거 누가 <laughs> 홍진호 닮았다고 해가지고 약간 홍진호 닮았나라는 생각도 조금 들긴 합니다. 아, 이게 브라움이 공격력 1이라도 있는 캐릭이었으면은, 아, 2였으면은 여기로 들어오긴 했겠다. 제가 생각을 잘못했네. 애초에 들어올 각이 아니었네, 저 친구가. 그냥 보호막으로 얘 좀 키울게요. 콩라우. 오케이, 저거 나왔죠? 일단은
균형이 깨졌군.
가자.
덩굴줄기야, 날 도와줄 거지?
공격! 막든가. 하나 정도는 방어하러 던지겠지?
이 브라움님이 도와주지.
오케이. 하나 정도는 나왔고, 요걸 막는다? 제가 이것 때문에 뭐라 해야 되지? 오, 동상. 오, 동상은 공격력을 0으로 만듭니다. 이것 때문에 제가 좀 뭐라 해야 되지? 공격맙. 그러니까 이 게임이 저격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격 능력을 내가 얼마나 쓸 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이 덱은 컨셉상 내가 공격을 가는 덱이니까 그런 걸 안 넣었는데 약간 저격 능력이 필요하긴 합니다. 이래서 피오라가 좀 빨리 나와줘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어때? 문제 없지?
피오라가 나와야 이제 끌고 와서 저격이 가능하거든요. 아, 나왔다. 야, 한 턴만, 한 턴만, 한 턴만 봐줘라. 한 턴만 봐주라. 어? 한 턴만 참아줘. 나 피오라 좀 뽑자. 근데 이미 센인 거 봤으면은 피오라 생각할 수 있어요.
살다 살다 날아다니는 포로는 처음 보는데?
오, 고맙다고?
내 명예를 걸고 널 죽여줌.
이제 4코스트 마법도 쓸 수 있고 얘도 소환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저에게는 기회가 많아요 지금. 일단 센 피오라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약간 압박감 받고 있을 거예요. 근데 얘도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저도 덱 파악이 안 돼서 카드 파악이 안 돼서 솔직히 얘네가 뭐 하고 있을지는 모르겠긴 한데요. 요거는 일단 얘한테 계속 걸어주죠.
나중엔 고마워할걸?
어차피 3코 이상은 안 쌓이기 때문에 4코스트만 유지하면서 저기, 오케이, 나왔다.
브라움의 문짝 맛을 보여주마.
오케이, 누구 끌고 갈 거야? 덤벼봐. 브라움을 뺀다?
말보다 행동이지. 내 방패가 곧 내 무기지.
브라움 누구 끌고 갈 건데? 얘 끌고 가겠죠? 1코짜리? 헉, 나한테 기회를 준다고? 아, 이거 마법을 몰라서 얘가 6코스트로 지금 뭘 노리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일단은 저 응수 있죠? 피오라가 일단 여기로 나가요. 얘 죽이라고 합니다.
정확하고 우아하게.
너가 얘 맞고 얘가 여기로 간 다음에
논란의 여지가 없군.
물러서!
겁니다.
어디 덤벼 보시지.
근데 얘 6코로 뭘 쓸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카드를 몰라서 <laughs> 진짜 이게 약간은 그냥 하늘의 뜻을 믿고 기도 메타로 가야 돼요. 카드를 모르니까. 와, 이건 내가 당했다. 저게 있구나. 피에르 리브네한테 부여하는 게. 이건 내가 당했네.
소문보다 별론데? 내 명성은
오케이. <laughs> 패스. 괜찮아요. 피오라는 또 있으니까.
버섯을 먹게, 두 번 먹게.
아, 그러니까 이 친구는 저걸로 가는구나. 아, 저 카드를 생각을 했으면 오히려 피오라가 여기로 나갔어야 됐죠? 아, 요게 쉔이 나와서 있는 거야? 이거는
그리 가겠다.
<laughs> 공격을
거기 누구?
일단 나갈게요. 일단 나가고, 마나를 그냥 킵할까? 킵할까? 어차피 얘네가 요거 막으려고 얘네 꺼낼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얘네도 내보낼게요.
감히 특훈을 방해해?
안 막으면 지 피 깎이는 거고, 안 막으면 지 피 깎이는 건데, 일단 쉴드 주고 나오라고 합시다. 나오라고 하고 이거 킬할 수 있는 각 나오면 요걸로 바꿀게요.
버섯을 어떻게 안 될까?
오케이. 오케이. 이거 쉴드 있어서 나오는 건가? 왜 나오지? 쉴드 믿고 나오나? 이거 쉔 3대죠? 이거 갑니다. 이걸로 바꾸면 얘 이거 스택 쌓이니까 진화할 거예요. 그러면 3뎀 되죠?
내가 필요한 곳으로 가겠다.
오케이.
균형이 유지되어
그러면 진화해서 3뎀짜리 되고 적을 죽일 수 있습니다. 근데 얘가 이 7코로 무슨 마법 쓰냐가 문제야. 오케이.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끊어냈죠? 오케이. 파멸? 전부 죽이는 거? 아, 근데 얘, 여기엔 없지 않나? 그림자 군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잠시만요. 롤에서 친구가 하냐고 물어봐가지고. 어? 끝난 거구나. 아이고, 비매너 하고 있었네? 아, 뭐야. 아, 마법 썼어? 뭐지? 뭔 마법이었죠? 잠깐 안 봤는데? <laughs> 아, 동상 걸리게 한다? 뭐야? 어? <laughs> 왜 쓴 거죠? 이게 그 덱은 있거든요. 카르마 덱을 만나봤더니 이거를 저걸 이용해가지고 아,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데미지 주는구나. 아, 체력 3 이하를 모두 동상? 오케이. 이거는 얘가 나가죠? 보호막 일시부여. 공격 들어오려나? 이거는 그냥 얘가 나가서 보호막으로 한 턴 버텨도 되는데?
제 방패는 당신의 것입니다.
우리는 명예롭게 행동한다.
오케이, 보호막으로 한번 버티라 하고요. 잠깐만. 쉔. 아, 보호막을 얻으면 3부여를 하는 게 쉔 능력의 진화 능력이구나. 이런. 이거를 좀 더 하고 싶은데 친구가 <laughs> 10주년 퀘스트를 깨자 해서 일단 이번 판까지만 어떻게 좀 비벼보고
내 목숨이 땅을 위해!
그러고 해볼게요. 이건 근데 거의 이긴 것 같은데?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됐다. 패스. 이러면 저는 지금 3코 가져갑니다. 3코 가져가고 바로 공격 갑니다. 바로 공격 들어갈게요. 사실상 이거 이긴 것 같거든요?
그래야지.
누가 감히 여길 지나는
내가 하는 걸 똑똑히 봐라.
자, 이렇게 올리고 공격력 있죠? 공격력 부여, 공격력 부여. 킬각 봅시다. 마법이 따로 있는 거 아니면 맞아야지. 오케이, 이겼다. 와, 피오라로 어그로 끌고.